안녕하세요. 일잘하는 제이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학교와 지하철이 가깝고 도로 진입 편한 위치의 현장입니다. 오늘 현장은 정복층 빌라 현장입니다. 흔하지 않은 타입이니 마음에 드시는 분 서둘러 주세요. 방들 크기가 모두 넉넉한 집입니다. 거실창 앞으로 환하게 트인 구조입니다. 소파 TV 간격도 널널한 구조입니다. 환기창이 나있는 일자형 주방입니다. 아담한 주방 사이즈가 커버 가능한 베란다가 있네요. 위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층엔 거실 구조 나오는 투룸이 있네요. 2층은 방 2개 욕실 1개 테라스 구조입니다. 기존 복층 빌라와 다르게 층고도 높고 방도 크네요. 좌측 상단 매물번호 함께 문의주세요. 더욱 빠르고 자세한 설명이 가능합니다. 주변으로 초, 중, 고등학교도 가깝습니다. 3룸 찾는 분들 복층 빌라는 어떠신가요? 시원한 야외 테라스가 준비된 집입니다. 언제든 편하게 문의주세요.